자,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 오늘 기도할 제목은 우리 언론계와 검찰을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어, 그리고 굉장히 똑똑한 분들이십니다. 언론고시, 사법고시, 고시를 통과하신 그런 분들인데 그분들이 공명정대하게 각자의 역할을 감당해야지 이 나라가 아주 균형 있게 잘 커나갈 것입니다. 그 검찰에 있는 아주 주요 간부님들, 그리고 언론에 있는 주요 간부님들, 그분들의 마음을 주님 만져주시옵시고, 혹시 그분들 중에 그리스도인 있다면 무늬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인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품격이 드러나는 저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대 검찰과 언론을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언론과 검찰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 리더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분들이 정말 깨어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분들이 공명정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똑똑한 분들입니다. 아, 누가 봐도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 자리에 가신 분들입니다. 그러나 그분들이 만약 잘못된 결정을 내리면 그 결정의 영향력은 어마어마합니다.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검찰과 언론에 종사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님 그리스도인이 있다면 품격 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고 공명정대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시고 주님 보기에 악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주님 보시기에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의 그리스도인들을 지켜 보호해 주시고 그들이 깨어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겸손한 저들 되게 하여 주시고 미디어와 검찰과 언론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이 겸손한 그런 리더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특별히 미디어 언론계에 종사하시는 분들과 검찰에 종사하시는 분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참 똑똑한 분들, 그러나 이분들이 만약 시력이 흐려져 있고 판단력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이 나라는 참 많은 부정적 영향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깨어있다면, 또 그들 중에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품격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 나라는 다시 한번 재도약하며 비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대한민국에 그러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이 시간 말씀은 사무엘하 십 장입니다. 오늘 말씀은 전체를 나누겠지만 아, 읽는 것은 아, 부분만 읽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읽고 말씀은 전체를 나누겠습니다. 사무엘하 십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임에 하닷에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 쪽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매 그들이 헬람에 이르니 하닷에셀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매 그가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백 대와 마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그 군사랑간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하닷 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아멘. 어, 나라가 바뀔 때, 특별히 나라의 리더십이 바뀔 때 그 나라는 사실 위기이자 기회죠. 격변기라고 불릴 것입니다. 이를테면 고려왕국에서 조선왕국으로 바뀔 때 태조 어, 이성계, 그 사람이 위화도 회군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조선이라는 국가를 세우게 되는데, 요 바뀌는 시점은 어떤 의미에서는 위기이고 어떤 의미에서는 기회입니다. 오늘 우리 사무엘하 십 장 일 절에 보면 암몬이라는 국가의 격변기를 볼 수 있습니다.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자, 그 후에 뭐 시간이 경과되었다는 걸 의미하고 암몬 자손의 선대 왕이 죽었고 후대 아들이, 후대 그의 아들인 하눈이 왕이 되었다고 합니다. 격변기죠. 나라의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똑똑한 왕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공동체에 일 대 다음에 이 대로 부임한 뭐 어느 누구이든 간에 그 사람들은 일 대가 어떻게 그 공동체를 이끌었는지를 아마 공부해야 될 것입니다. 역사를 공부하는 것이죠. 역사를 통해서 잘못된 부분, 그러한 부분은 개혁해 나가고 잘된 부분, 그런 부분은 계승해 나가야 되는 것이 보통 후대로 취임한 사람들의 해야 될 일일 것입니다. 근데 이 암몬의 선대왕의 아들이었던 하눈은 그 역사를 깡그리 무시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느 공동체에 누군가의 후임으로 들어간다면 반드시 먼저 해야 될 것은 선임자, 전임자가 뭘 했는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능력이 출중해도 결국 하는 일들은 비슷비슷합니다. 했던, 해왔던 일들도 비슷비슷하다는 것이죠. 개혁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개혁을 하되 어느 부분을 개혁해야 되고 어디까지 개혁해야 되는지를 잘 살피는 것, 그것도 지혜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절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아마 다윗의 소문이 주변에 파다하게 퍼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암몬의 선대왕도 다윗의 소문을 듣고 다윗과 평화의 조약을 좀 맺었던 것 같습니다. 외교 전략으로 다윗 왕과 그의 국가를 품고 갔다는 것이죠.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달리 말해 다윗이 이 평화조약을 통해서 하눈의 아버지에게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나도 동일하게 그의 아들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신하들을 보냈습니다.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그의 아버지에게 문안하라. 조문하라고 얘기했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의 신하들이 사절단으로 암몬의 국가에 가게 되었습니다. 뭐 이것까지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죠. 다윗이 정치적인 인물이었는가?
정치적인 모습도 있지만 진심 어린 모습도 있습니다. 아버지에게 받았던 은혜를 아들에게 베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 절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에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자, 이것이 문제죠. 하눈 주변에 신하들이 있었는데 신하들이라면 가까운 사람들이죠. 근데 이 가까운 사람들이 하눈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혹은 자기들의 잘못된 생각으로 다윗이 보낸 신하들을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해버립니다. 삼 절 보시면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관리라면 하눈의 신하들이죠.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의, 다윗이 조객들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그러니까 하눈은 그때까지는 아마도 아버지를 공경하면서 사절단을 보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순수하게 받아들인 것이죠. 근데 이들은 비꼽니다. 그러니까 항상 공동체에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 보면 뭐가 꼬여 있습니다. 심사가 꼬여 있다는 것이죠. 나의 내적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그 해결되지 않은 감정이 외적으로 표출되어 나오는 것입니다. 아마 이들은 평상시에 다윗에 대한 불쾌함을 갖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시기와 질투를 갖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것들이 결국 이런 표현을 하게끔 만드는 것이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니. 아버지 때에 분명히 평화조약을 맺었는데 아들이 왕이 되니까 아들에게 잘 보여서 그들이 아마 좀 입신양면을 하고 싶었는지 모릅니다. 격변기가 되고 변화기가 되면 어떻습니까? 예전에 쓰임받았던 관리들은 또 쇠퇴하고 또 다른 관리들이 올라가서 그 나라를 이끌어 나가지 않습니까? 아마 하눈의 주변의 사람들이 하눈에게 잘 보이려고 이런 말을 했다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는 겉모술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리더의 선택입니다. 리더의 분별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결국 리더들의 결정 한 번이 그 공동체를 좌지우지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눈은 어떤 결정을 내렸을까요? 신하들의 손을 들어줍니다. 사 절 이에 하눈이 다윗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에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자, 여기서 왜 하필 수염인 거, 왜 하필 의복에 중동 볼기까지 잘랐을까? 당시는 전쟁 문화였습니다. 전쟁 문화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건장한 남자들이었습니다. 남자들의 남성성을 상징하는 것이 수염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의복의 중동볼기는 엉덩이까지 잘랐던 소리입니다. 엉덩이가 들춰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남성성을 거세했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보낸 외교 사절단에 수치를 줘버렸습니다. 특별히 남성성을 거세시켜버렸습니다. 부끄러움을 주고 너희 국가는 우리 국가를 이길 수 없다. 그렇게 선전포고를 한 것이나 마찬가지였다는 것이죠. 잘못된 보고를 받고 잘못된 결정을 내리니까 어떻습니까? 전쟁이 일어나기 직전입니다.
이게 잘못된 외교의 전형입니다. 상대의 마음을 완전히 그냥 아, 아프게 만드는 것이죠. 자, 이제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 아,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베드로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의 보병 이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돕 사람 만 이천 명을 고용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바 르홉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자, 핵심 무엇입니까? 아람과 이 암, 암몬 연합군들이 만들어졌고 다윗의 이스라엘과 싸우기 직전까지 이제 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 절에 보시면요, 다윗이 독특한 선택을 하나 합니다. 무슨 선택이냐 하면 그렇게 부끄러움을 당한 외교사절단에게 잠시 피할 길을 주신, 준다는 것이죠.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게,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얼마나 그 수치스러웠겠습니까? 그 수치스러움을 치유해주기 위해서 바로 이들에게 혼을 내거나 바로 이들에게 뭐 어떤 어, 위, 어, 일을 준다는, 일을 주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충분히 쉴 수 있도록 배려했다는 것이죠. 하눈과 다윗이 굉장히 비교되지 않습니까? 제가 사무엘서를 읽어나갈 때는 비교 대조를 하는 것이 유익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누, 누추, 누차 말씀드렸죠. 여기에서도 드러납니다. 한 명의 왕은 선대의 왕의 그러한 정치를, 정치사를 공부하지도 않고 측근에 있는 신하들의 잘못된 보고를 듣고 잘못된 결정을 내렸는데 지금 다윗은 수치와 모욕을 안고 오는 부하들을 안아주고 있고 치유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떤 방향을 향해 나아가야 될지를 다윗이 잘 보고 있죠. 잘 보여주고 있죠. 다윗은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습니까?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리고 자기를 배반했던 가룟 유다까지 어떤 의미에서는 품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 자기를 부인했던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오히려 내 양과 내 어린 양을 먹이고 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입니까? 언제나 그분은 한 영혼의 치유를 자신의 인생의 가장 최우선 과제로 삼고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다윗은 신하들에게 충분히 치유할 시간을 주고 있다는 것. 우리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연합전선이 만들어졌을 때 왜 암몬 자손들이 아람 사람들을 초대했을까요? 여기 육 절 보시면요, 아람 사람이 많이 등장하거든요. 당시 아람 군대가 대단했다고 합니다. 아람의 위용이 대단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람 군대를 모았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일어납니다.
칠 절 팔 절 보십시오. 다윗이 듣고 군사령관 요압과 용사들을 보냈습니다. 근데 팔 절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바와 르홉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이게 왜 문제냐면요. 자, 암몬은 앞에 있고 그리고 용병, 용병들, 암몬이 고용한 용병들은 후방에 있습니다. 왜 이게 문제냐면 앞과 뒤에 포위를 당해버렸습니다. 요압이 자신의 힘을 너무 의지한 나머지 그냥 쳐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앞에는 암몬, 뒤에는 암몬이 고용한 용병들. 그러니까 지금은 지기, 질 수 있는 굉장히 위기에 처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 절 보십시오. 구 절. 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자 중에서 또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치고. 계속 읽어볼까요? 그 백성의 남은 자를 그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게 맡겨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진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자, 이 위기에 빠진 요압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합니다. 어디를, 어디를 보면서 그걸 알 수 있냐 하면 그가 전략을 바꿉니다. 원래 그는 백병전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면전을 준비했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전면전을 했다가는 완전히 우리가 대패하겠다고 판단하고 자기의 실수를 인정하고 전략을 바꿉니다. 그가 바꾼 전략은 무엇입니까? 구 절 보면 자기가 앞서 앞뒤에 친 적진을 보고 이스라엘의 선발한 중에서 엄선하여 또 엄선했다고 합니다. 아마 가장 용모가 출중하고 용맹한 군사들을 뽑아서 아람 군대, 제가 앞서 말했죠. 당시 아람 군대가 엄청난 그 능력치를 보여줬기 때문에 그들과 싸우는 것은 자기와 그 뽑은 군사들이 담당하고 그 남은 자를 그 아우 아비새에게 맡겼습니다. 그래서 전방의 암몬 자손과는 동생 아비새가 싸우고 후방의 암몬의 용병들은 자기와 엄선된 군인들이 싸우도록 전략을 바꾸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실수했는데도 끝까지 고집 부릴 때가 문제입니다. 공동체를 이끌다 보면 리더들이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실수를 인정하지 못하고 끝까지 가면 모든 사람들이 다 피해를 입게 됩니다. 실수를 인정하고 돌이키고 다시 돌아가는 것. 그게 오히려 그리스도인의 리더로서 보여줄 좋은 모습이라는 것이죠. 자, 자 그리고 나서 십일 절 보면 이 요압이 아비새에게 말합니다. 만일 내가 강하면 내가 너를 돕고 네가 강하면 네가 나를 도와라. 서로 상호 보완을 하자. 요압이 처음에 안 이랬을 겁니다. 아마 자기의 능력을 믿고 쫙 치고 나갔을 거예요. 근데 막상 포위당하고 보니까 어 이러다 지겠구나. 그제서야 아, 함께 이 전쟁을 치러야 되겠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사단과 전쟁 치를 때 혼자 감당할 수 없습니다. 교회가 세상과 전쟁을 치를 때 혼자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함께 전쟁을 치러야 된다는 것이죠. 공동체는 언제나 혼자서 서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서가는 것이죠. 자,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자, 저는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 하나를 꼽으라면 십이 절을 꼽겠습니다. 요압이 이긴 것이 아닙니다. 요압이 전략이 대단했던 것이 아닙니다. 역시 이 전쟁의 이김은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십이 절 다시 보십시오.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요 말 한마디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여러분, 말 한마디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 말이 그 사람의 정체성이라는 것이죠. 평상시에 그가 쓴 언어를 보면 그의 마음을 알 수 있죠. 지금 요압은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했음을 스스로가 말하고 있습니다. 뭘 보면 알 수 있습니까? 십이 절의 말씀 보십시오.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하나님의 성읍들을 보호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고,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자기가 이것을 이겨서 자기 이름을 내려고 하는 욕심도 아니고 내 능력을 보이려고 하는 그런 야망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읍을 위해 했다는 것이죠. 동기가 순수하면 과정은 하나님이 이끌어 주십니다. 결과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나 동기가 순수하지 못하면 과정도 하나님이 책임지지 않고 결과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동기가 순수하지 못한데 결과를 내면 낼수록 그 사람은 비극적인 인생을 살게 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은 그 동기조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매일마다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싸우니까 승리하게 되었죠. 아람 군대 도망갔습니다. 그 대단한 위용을 자랑했던 용병된 고용된 아람 군대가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요압이 의기양양하게 아마 승전보를 알리기 위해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갔던 것 같습니다. 얼마나 기뻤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화제가 바뀝니다. 다시 아람 군대와 하다데셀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자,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 십구 절입니다. 시작. 아람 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다 모임에 하다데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쪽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매 그들이 헬람에 이르니 하다데셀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건, 거느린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매 그가 온 이스라엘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 병거 칠백 대와 마병 사만 명을 죽이고 또 군사령관 소박을 치매 거기서 죽으니라.
하닷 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아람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자, 아람에 다시 한번 대패를 그리고 있습니다. 여기 하닷 에셀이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사실 이 인물은 사무엘하 팔 장에 등장했습니다. 팔 장 팔 절을 한번 보실까요? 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죠. 또 다윗 왕이 하닷 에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습니다. 이미 다윗이 하닷 에셀과 일 차전에서 충분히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 정신을 못 차려요. 십육 절을 보시면 하닷 에셀이 사람을 보내 강 건너쪽에 있는 아람 사람을 불러내매 그들이 헬람에 이르니 하닷 에셀의 군사령관 소박이 그들을 거느린지라. 자, 하닷 에셀은 다시 다윗을 쳐들어갔다는 것이죠. 이 사실을 십칠 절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려줍니다. 이번에는 다윗이 요압을 시키지 않고 본인이 직접 출정을 하죠. 그가 온 이스라엘 모으고 요단을 건너 헬람에 이르매 아람 사람들이 다윗을 향하여 진을 치고 더불어 싸웠습니다. 자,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게 되었습니다. 앞에 요압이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던 것처럼 다윗도 완벽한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고개를 들어 저를 잠깐 봐주실까요? 오늘 말씀의 시작이 무엇이었습니까? 격변기였습니다. 왕이 바뀌는 그런 순간이었죠. 이 변화의 시기라면 과거를 잘 살펴서 과거를 통해 배워야 됐습니다. 그러나 배우지 않고 본인이 독단적 결정을 내렸습니다. 근데 그 결정을 내릴 때 단초를 제공했던 사람들은 자기 주변에 있었던 아첨하는 신하들이었습니다. 그 신하들의 얘기만 듣고 독단적 결정을 내렸다가 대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힘을 의지했습니다. 아람이라는 대단했던 군대 힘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어땠습니까? 결과는 대패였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거꾸로 살아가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오늘 다윗과 요압이 그걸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압은 한번 실수했습니다. 그러나 실수를 인정하고 돌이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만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산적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우리는 백전백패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분께 맡기고 그분이 내 인생을 이끌어가게 인도, 어, 그분이 내 인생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맡겨드리면 그분이 분명히 우리 인생을 백전백승으로 이끌어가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아람 사람처럼 그리고 암몬 사람처럼 살아가지 않고 다윗과 요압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아, 주님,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도 이 암몬과 아람 사람처럼 내 힘을 의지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살아나와 보려고 발버둥 칠 때가 있습니다. 이제는 그런 것들을 좀 내려놓게 하시고 정말 힘을 빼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통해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듣고 우리가 어떠한 방향으로 걸어가야 될지를 분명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적어도 아람 사람처럼 힘을 의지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암몬 자손처럼 아버지 하나님, 선대왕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공부하지 않는 그러한 게으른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주여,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다윗과 요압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실수하더라도 인정하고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도 모르게 나를 의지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혹은 힘센 사람을 의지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모든 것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백전백패의 길로 걸어가지 않고 백전백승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없는 사랑과 성령의 위로하심이 백전백승의 길은 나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임을 분명하게 깨닫고 평생토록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